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동묘에서 타투이스트로 활동하는 루이라고 합니다. 원래 고2 때까지 미술을 했었는데 입시 미술이 좀 어렵다 보니까 벽에 부딪혀서 이제 성인이 되어서 제 재능을 살리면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타투이스트라는 직업을 꿈꾸게 되었습니다. 제 세계관은 제 캐릭터를 이제 좀 미화시켜서 작업하고 있는 그건데요. 저 혼자 스토리텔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NFT 시장에서 이런 거 만들어서 팔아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런 시장이 좀 발달되면은 팔아보고 싶어요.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, 요즘. 저는 올라운드여서 이제 모든 종류 옷을 다 입는데 좀 편한 옷을 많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. 바지가 이렇게 트여져 있는 게 되게 좋은 게 너무 지겹고 그러면은 단추 이거 뜯어가지고 타투 있다 나 이렇게 어필할 수도 있어서 저는 이 바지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저희는 솔직히 인스타나 페이스북 같은 그런 SNS에만 작업물이 올라가 있고 그거 이외에는 좀 어필할 곳이 많이 없어요. 근데 저희 작업물이나 이런 것도 이제 제가 막 이렇게 갖고 있는 것보다는 퍼뜨려 줄 수도 있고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매개체가 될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타투 받고 싶은데 무서워서 아직 좀 망설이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거를 이제 제 작업물을 갖고 소유하고 계시다가 나중에 좀 용기가 생겼을 때 오셔서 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, 그렇게 함으로써 작업자들은 또 아티스트만의 가치를 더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. 여자 얼굴 캐릭터 이런 타투를 즐겨서 하는데 뭐 모델분들이나 제 사진이나 그런 거를 캐릭터화 시켜서 작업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동양풍의 여자들 이런 걸 좀 주로 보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여름에 반팔 반바지만 입어도 꾸민 것 같은 효과를 줄 수 있고, 그리고 자기만의 개성이랑 가치관을 위해서 사회의 편견을 무시하고 했다는 것 자체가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집 밖을 나가려면 화장을 해야 되고 꾸며야 되고 씻어야 되잖아요. 좀 소요 시간이 많이 걸린단 말이에요. 근데 메타버스가 들어오면은 뭐 어디 나갈 때도 굳이 옷을 안 입어봐도 캐릭터에 내가 입고 싶은 옷을 코디해서 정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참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. 사실 메타버스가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았잖아요. 저도 최근 들어서 알게 된 건데 제가 또 집 구석에 있는 걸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메타버스라고 제페토라는 회사에서 이제 막 타투 장갑이라든지 이런 걸 아직 정식 출시는 안 됐지만 나오고 있대요. 만약에 그런 게 나오면은 저도 메타버스를 통해서 뭐 타투샵 입점을 해서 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은 가서 타투 작업해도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저는 제가 잘 안 입는 스타일인 아예 민소매인 옷이나 바닷가 놀러 갈 때 입는 옷 같은 거 있잖아요. 평소에 못 입는 그런 거 한번 사서 입어보고 싶어요. 못 입는 이유는 일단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이루지 못했고 그것 때문에 해변가에서 비키니도 자주 못 입기 때문에 좀 도전해보고 싶습니다. 타투하는 과정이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저는 포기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이도저도 아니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이 봤는데 끈기를 가지고 좀 하다 보면 저도 끈기가 되게 없는 사람인데 저도 했으니까 다른 사람들도 열심히 하면은 꼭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내 인생을 살자? 이런 것 같아요. 이유는 내 개성과 나의 가치관 이런 거를 좀 깨닫고 그걸 좀 발전시키면은 다른 분들도 저를 보고 좀 선망하고 꿈꿀 수 있잖아요. 일단 노력해야 되는 거는 많은 사람들의 작업물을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고 관찰도 많이 하시고 길 갈 때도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이거 괜찮다 싶은 거 사진 찍어 두시고 시도도 많이 해보고 소통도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갖고 너무 동굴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개방적이게 많은 사람과 편견 없이 소통을 했으면 좋겠어요.
안녕하세요. 스튜디오 판 소속 타투이스트 플루입니다. 타투이스트는 진짜 단순히 멋있어서 시작한 것 같아요. 어렸을 때 뭐 크게 되고 싶다 이랬다기보다는 그림을 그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타투라는 장르를 알게 되었고, 이제 20대 때 첫 20살이 되어서 그들을 보니까 되게 멋있더라고요. 누군가의 몸에 이제 평생 남는 이제 그림을 그려주고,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그림, 자기의 무언가를 담은 그림을 되게 열광하면서 그거를 자기 몸에 새긴다는 그 행위 자체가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. 제 이름이 플루라고 Flashlight Universe, 이 단어의 약자들이거든요. 이게 반짝이는 빛의 세계고 작업하는 큰 세계관의 이름이거든요. 개개인 사람마다 이제 뿜어내는 아우라가 다르고 그리고 가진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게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별이 빛나는 것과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이제 뭐 정령이라는 존재가 또 있는데, 그거는 이제 사람이 이제 말 못하는 감정들이 있더라고요. 그런 감정들을 제가 뭐 태워낼 수 있는 존재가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고, 그 생각을 통해서 태어난 게 이제 성화의 정령이 또 있고요. 그래서 이런 모든 개체들이나 존재들이 다 이제 모여있는 게 제 반짝이는 빛의 세계라는 그 세계관이고, 그리고 그 세계관의 축약어인 이제 플루가 뭐 곧 제 이름이기도 하고요. 여성 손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여름에는 입는 옷들이 아무래도 남자분들과는 좀 카테고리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 하면 좋을까요? 저기 하면 좋을까요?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, 그때는 이제 제가 어떤 류의 옷을 입으시냐라고 한 번씩 여쭤봐요. 그러면은 제가 뭐 어깨가 많이 드러나면은 조금 더 위치를 어깨 쪽으로 수정해서 올린다던가, 아니면은 좀 은근한 느낌 원하시면은 어느 정도 살짝 가려지는데 움직임에 따라서 조금씩 보이는 그런 위치를 또 많이 추천드리기도 하죠. 제 작업의 매력은 몸에 들어가는 예쁜 장식, 멋진 장식적인 요소가 가장 클 것 같아요. 별 작업 같은 경우는 곡선이 들어가기도 하고, 오브제 같은 경우도 이제 몸을 제일 잘 꾸며주는 요소거든요. 그런 모습이 제 타투가 가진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림은 제가 꾸준하게 어릴 때부터 그려왔기 때문에 저희 어머니가 작가이시기도 하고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림이란 건 되게 제 삶에 좀 붙어있는 거였어서 지금까지 해왔고 앞으로 해갈 거이기도 하고요. 스포티하고 역동적인 그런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 좀 흩날린다던가 되게 정적인 느낌보다는 좀 유동적이고 움직임에 맞춰갈 수 있는 그런 작업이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요. 작업하다가 짬날 때는 조금씩 자주 하는 것 같긴 해요. 그래피티 보면은 아무래도 그림 그릴 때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생각을 조금 하네요. 저만 할 수 있는 작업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그래서 오랫동안 사랑받고 싶고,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제 작업을 꾸준하게 좋아하고 제 작업을 통해서 누군가가 또 행복해지고 위안을 얻는 사람들도 있을 테고, 또 그런 작업자가 되고 싶어요. 저는 열정을 가지면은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결국에는 본인이 얼만큼의 열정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얼만큼 이 직업에 대해서 열정을 가지고 있는지, 그리고 하고 싶어 하는지를 이제 부모님들께 잘 말씀을 드리면은 당연히 얘가 가진 그 열정과 뭐 그런 눈빛들을 보고 수긍하시고 허락하시지 않을까. 네, 열정을 가지라고 되게 말하고 싶어요. 저는 이제 꿈꾸는 거는 항상 했던 것 같아요. 어렸을 때는 이 모습을 꿈꿨고, 이 모습이 된 지금은 또 다른 모습을 꿈꾸고 있고, 꿈꾸는 그대로 행동을 하라라고 말하고 싶어요. 그러면 언젠가는 그 꿈은 꼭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마음에 안 드는 타투 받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남들한테 해주는 거는 마음에 안 드는 건 절대 해주기 싫은 것 같아요. 제 마음에 또 들어야지 충족이 되는 거고, 그게 제 마음에 조금이라도 안 드는데 남들한테 해준다는 거는 제 기준에서는 직업의식이 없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네요.